오늘의 명상 성장의 기회. 환영합니다. 오늘은 삶의 어려움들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보는 것에 집중하려 합니다. 편안한 자세를 취하고 눈을 감고 깊이 숨을 들이마시며 이 순간에만 집중해주세요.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이 확언을 마음속에서 여러 번 되풀이하며 어떻게 당신의 어려움이 사실은 성장의 기회로 바뀔 수 있는지를 상상해보세요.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나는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본다. 나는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이 확언을 되풀이하며 어떻게 각각의 경험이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성장의 일부가 될 수 있는지 상상해보세요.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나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경험을 환영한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는 중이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뜨고 주변을 자각해보세요. 이 명상이 당신에게 성장의 기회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동안 이 확언들을 마음속에 새기고 삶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보는 것을 연습해보세요.